안녕하세요, 코잇컴입니다. 네, 오늘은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라라 피씨 소개 중 성능을 수치상으로 보여드리지 못했던 에이에프엠에프에 대한 내용을 보충하고 현재 에이엠디 구매 프로모션으로 지급되고 있는 아바타 프론티어 오브 판도라 게임에 대해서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번 시간에도 설명드렸지만 간략하게 에이에프엠에프가 무엇인지 설명드릴게요. 에이엠디 Fluid Motion Frame의 줄임말로서 디엘에스에스 삼 점 영과 에프에스알 삼 점 영과 같은 프레임 보간 기술인데요. 프레임 보간 기술은 게임의 한 프레임, 한 프레임 사이에 연산을 통한 가상의 프레임을 추가해서 초당 프레임을 늘려주는 기술로 해상도를 올려주는 upscale과는 다른 게임 성능 상향 기술입니다. 많은 기술들 중에서 이 Fluid Motion의 특출난 장점이 뭐냐면 아무리 최신 게임이라도 모든 기술을 지원해주진 않는 법! 날이 갈수록 최적화는 구려지고 또 디엘에스에스나 에프에스알도 제대로 지원하지 않아서 사양에 비해 프레임이 안 나오는 최신 게임들이 많은데요. Fluid Motion은 다 필요 없고 디엑스 십일, 십이 기반 게임이라면 최신 게임이든 옛날 게임이든 구분 없이 버튼 하나만 클릭함으로써 바로 프레임이 뻥튀기 되는 범용성이 아주 뛰어난 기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아, 너무 칭찬만 했지만 이렇게 장점만 있는 건 아니겠죠? 이 크게 네 가지의 단점이 있는데요. 모션 블러를 킨 것 같이 흐릿한 느낌이 살짝 든다는 점과 평균 프레임이 큰 폭으로 상승하는 데 반해 최소 프레임은 그다지 차이가 없다는 점, 프레임 보간 기술의 한계로 input lag이 늘어나서 뭔가 반박자 늦는 듯한 느낌이 날 수도 있는 점, 마지막으로 화면을 너무 급격하게 움직일 경우 Fluid Motion이 풀려버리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만 첫 번째와 두 번째는 크게 체감할 부분은 아니고요. 세 번째는 Fluid Motion을 켜면 input lag을 줄여주는 anti-lag 기능이 함께 켜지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크게 체감할 부분은 아닙니다. 이 네 번째가 조금 치명적인 문제로 보일 수 있지만요. Fluid Motion 자체가 그런 에프피에스류 게임이 아닌 사양이 높아서 고프레임이 나오기 힘든 흔히 말하는 스팀 게임류를 타겟으로 했기 때문에 네 가지 단점 모두 큰 단점은 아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네. 간략하게 설명드린다고는 했지만 말이 너무 길어졌죠? 자, 이제 빨리 칠천팔백 엑스티의 기본 성능과 Fluid Motion을 적용 시 얼마나 달라지는지 보도록 하고요. 자, 시작 전 오늘의 리뷰를 위해 대원 씨티에스에서 아수스 터프 게이밍 라데온 알엑스 칠천팔백 엑스티를 대여받아서 테스트를 진행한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전체적인 사양은 이렇고요. 바이오스 설정은 따로 하지 않고 엑스포만 적용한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네, 우선 배그입니다. Fluid Motion 미적용 시 백팔십에서 이백 프레임 정도를 보여주고 적용 시 이백팔십에서 삼백육십 프레임 정도를 보여줍니다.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프레임 상승을 보여주는데요. 이 버튼 하나만 눌렀을 뿐인데 결과가 아주 놀랍지 않나요? 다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최하 프레임은 킨 것과 아닌 것이 비슷비슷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두 번째는 사이버펑크 이천칠십칠입니다. 자체 벤치마크에서도 Fluid Motion 미적용 시 백이십에서 백칠십 프레임, 적용 시 이백에서 삼백삼십 프레임 정도를 보여주는데요. 제일 성능이 좋을 때는 거의 두 배에 가까운 프레임 증가를 보여줍니다. 네, 이런 고사양 triple A 게임에서도 이 정도 프레임이라니, 아, 최근 들어서 과학의 발전이 어마무시한 것 같아요. 네, 세 번째는 바이오하자드 리메이크 포입니다. Fluid Motion 미적용 시 백오십에서 이백십 프레임, 적용 시 이백팔십에서 삼백팔십 프레임 정도를 보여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triple A 게임에서도 이 정도 높은 프레임이라니, 이거는 테스트용 모니터가 풀에이치디인 게 너무 아쉬울 정도예요. 네, 마지막으로 할 게임은 현재 에이엠디 구매 프로모션으로 제공되는 아바타 프론티어 오브 판도라 게임입니다. 제가 아바타 영화를 너무 감명 깊게 봐서 그런지 이 트레일러 영상부터 가슴이 엄청 두근두근두근두근 두근거립니다. 네, 나비족이 되어서 open world로 구성된 판도라 행성을 누비는 게임인데요. 와, 여러분 이 그래픽 좀 보세요. 아, 진짜 외계 행성에 있는 느낌 들지 않아요? 이벤트로 제공되지만 정가가 칠만 구천 원이나 하는 게임이고요. 사진에 나오는 제품들은 구매 후 기간 안에 등록만 하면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데 십이월 삼십일까지라 그래픽카드가 씨피유 새로 구매를 고민 중이신 분들은 빠르게 막차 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인게임 벤치마크 영상 보시겠습니다. Fluid Motion 미적용 시 팔십사에서 백일 프레임, 적용 시 백육십오에서 이백오 프레임을 보여주는데요. Fluid Motion을 적용해봤지만 사실 아바타는 에프에스알 삼 점 영을 지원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Fluid Motion과 에프에스알 삼 점 영끼리 비교를 안 해볼 수가 없겠죠. 화면을 보시면 미세하게 Fluid Motion이 조금 더 프레임이 높았지만 작동 방식 자체가 에프에스알 삼 점 영이 유리하기 때문에 최소 프레임 쪽과 프레임 유지 측면에서는 에프에스알 삼 점 영이 더 좋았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말입니다. 이 Fluid Motion과 에프에스알 삼 점 영을 동시에 적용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아, 혹시나 하는 호기심이 생겨서 한번 실험을 해봤는데 놀랍게도 둘 다 적용이 가능했습니다. 네, 화면을 보시면 삼백 프레임 넘게 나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인게임에서도 확인해본 결과 아주 부드럽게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야, 그나저나 경치가 참 좋네요. 자, 오늘은 알엑스 칠천팔백 엑스티를 통해서 Fluid Motion의 성능과 아바타 프론티어 오브 판도라 이벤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앞으로도 쭉 여러분께 좋은 상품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코잇컴 그리고 코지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컴퓨터 살 땐 코잇컴!